엘리야 막 이렇게 나오는데 절대적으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자가 몇 명이 아사왕 다음에 그대로 또 불순종해가지고 엘리야가 나오는데 엘리야가 이스라엘 중에서 한 명밖에 안 나타나. 다 거짓 선지자예요. 예? 다 거짓 선지자고 엘리야 하나밖에 없어. 팔백오십 대 일로 다 죽여버렸잖아요. 예? 지금 선지자들이 그렇다라는 거예요.
아멘.
몇 대나 몇이나 몇 명이나 되겠어요 지금. 너무 안타까운 일들이에요. 그래서 저는 그 일을 살리기 위해서 그 일을 살리자고 하는 일들이에요. 정의장이 돈이 퍼지면은 돈이, 돈이 터지면은 그 일을 해야 된다고요. 세계 우리 방방곡곡에 세계 땅끝까지 이르러 하나님의 성전을 세워서 맡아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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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놀지 말고 부지런히 하는 거예요. 그냥 들고 나가는 거예요. 들고 나가. 전도님만 찍어가지고 교회에서 주면 그냥 나가가지고 어, 밑에는 나는 그래요. 밑에는 이거 월세 받아서 내고 월세 받아서 운영할 수 있도록 지어주는 거예요. 거기다가 월세 받아서 우선 먹고 쓰고 해야 다음은 쌀 십 킬로그램라도 줘야 십 킬로그램라도 어? 줘야 사람들이 오지. 예수를, 예수 믿게 하는 것은요 절대 돈 안 풀고는 안 돼요. 그걸 아셔야 돼요. 저는 땅을 한 만 평 있었어요. 그런데 강원 저, 저 어디 어디 거기가 우리 시집의 땅이. 그런데 사업한다고 우리 애기 아빠 다 말아먹고 얼마, 얼마 안 남았는데 그 땅에서 지어다가 땅도 못 지어 우리는. 근데 큰 집에서 지어다가 우리를 붙여주는데 돈으로 붙여준대요. 그래서 내가 쌀로 붙여주세요. 쌀을 붙여줘가지고 쌀을 삼십 가마씩 갖고 왔어. 애들 학비 없어도 한 번도 안 팔아봤어. 그냥 갖다가 묶어가지고 봉급 나올 때까지 그냥 주는 거야. 묶어가지고 그냥 십 킬로그램씩 묶어서 전도하는데 풀었어. 전도하는데. 하나님이 괜히 돈 줘요. 저도 심을 만큼 심는 대로 나온다고 그랬잖아요. 괜히 돈 안 줘요. 순복음 조영목 목사님 교회 가서 그렇게 전도해가지고 이 교회를 세운 거예요. 칠 층 건물을. 은혜와 진리교회. 음, 조영목 목사님 교회에서 칠 년 일하면서. 그렇게 해서 세워가지고 여기서 칠 년 거기서 칠 년. 그래가지고 칠 년, 칠 년 동안에 삼, 칠에 이십일, 이십일 년 동안 죽으라고 인천에 와서 고생만 하고 지금까지도 하나님께서 얘야 너 사람 많으면 너 골, 골치만 아파. 사람 없는 게 감사하다. 밥 세끼 다 먹고 먹고 쓰는 것인데 누가 그렇게 좋아하는 일 누가 이래. 너 큰 교회 가봐라 다 병들어 다. 응? 큰 교회 목사님들 다 병들어 있대. 하나님이 없는 것도 감사할 줄 알으래. 없는 것도 감사하래. 아멘.
아멘.
없는 것이 더 편하더라고요. 저는요. 통장에 마이너스 될 때가 제일 편하더라고. 이러면 돈이 있으면요, 어디다 써야지, 누구 줘야지, 누구 줘야지, 이게, 이게 주기 편할리기 바빠갖고 더 힘들어 내가. 잠도 못 자겠어. 그래서 하나님 돈도 주려면 많이 주고요. 아주 배 터지게 주고요. 아주 그 사람이 그냥 배 터지게 먹여버리고요. 아주 구하지 아니했던 돈도 차고 넘치도록 줘버리게 아주 배 터지게 주세요. 내가 그렇게 기도했어. 아니, 그거 진짜 그렇게 됩니다. 너희는 크게 입을 크게 벌리라고 그랬잖아요. 저도 그렇게 사는 사람이야. 어떤 고난을 안, 안 받고 산 사람이 어디가 있어. 밑바닥에서부터 헤엄쳐서 올라온 사람들이야 다. 근데 하나님은 때가 되니까 너가 때가 되었느니라. 너는 이미 하나님의 복음을 전하는 하나님의 선지자로서 쓰임받느니라. 이미 받았어요. 그렇기 때문에 세계로 다니며 복음을 선포하게 되고 물질도 영권, 인권, 물권이 들어오더라고요. 처음에는 영이 열리는 거예요. 영이 열리니까 사람, 인권을 붙여요. 사람을 붙여요. 사람을 붙여 사람이 만난 다음에 물건이 들어오는 거예요. 그냥 들어오지 않아요. 우리 <laughs> 여기 전도사님 힘들게 여지껏 어, 살아오셨지만 그래도 하나님께서 열심히 하나님만 찾고 다른 길로 가지 않고 열심히 주님만 찾고 오시니까 이런 저 같은 사람 만나게 해주셔서 이런 좋은 마지막 얼마 남지 않은 여생이지만 마지막 때에 이런 좋은 기회를 보시는 것도 얼마나 감사해요. 그죠?
아멘.
하나님 감사하지요?
음, 아멘.
예. 그렇게 감사를 돌리고 하나님 기쁨의 날이 있어요. 기쁨의 날이 있어. 분명히 하나님이 우리를 복주시며 약속하신 하나님. 예. 여기 지금 운전해주러 가신 분이 사람 온다니까 가셨는데 그분이 잘 알아. 정 회장님, 예, 내가 정 회장님 일하는데도 가서 저 서포트하는 분이요. 그러니까 서포트하는 분인데 일단은 이 소식을 전해주고 소식을 가져오고 가져가고 이런 일들을 하는 분들이 제 주변에 몇 명 있어요. 그러니까 때문에 이, 이 우리 공주, 우리 공주도 거기다 붙여놔서 공주가 공주가 세계적인 국무가 된 거 아니에요.
음.
왕 중에 왕 국무예요. 사실은 돈 많은 게 왕이잖아요.
할렐루야. 아멘.
돈이 제일 많은 사람이 왕이잖아요.
아멘.
임금이 왜요? 왕이 돈이 금이 제일 많은 게 왕이에요.
아멘.
예. 금은 무거우니까 못 갖고 다니니까 수표로 써서 주는 거 아니에요. 이게 왕이에요, 왕. 근데 왕비가 됐어, 왕비가.
음.
우리 그 공주가 왕비가 됐어. 내가 공주가 이제 이쁘다 이쁘다니까 우리 여기 사모님도 이뻐가지고 내가 공주라고 부르고 싶어. 공주 공주 아니고 공주가 돼버렸네.
할렐루야.
그래가지고 내가 목사님이, 이 목사님이 그래. 목사님 계시록 목사님이거든요. 여기 계시록이 아니라 이제 다른 계시록 이따 하실 거예요. 계시록 계시록 이제 그 공주 공주 하니까 목사님이 공주 공주 하니까 그냥 말대로 돼갖고 진짜 공주가 돼버렸어요. 예, 말과 같이 되는 거예요. 제가 어떤 사람 이 사람 키우겠다면 진짜 돼버리더라니까요. 그것이 또 언니 뭐 어찌고 저찌고 목사를 목사님한테 언니답게 그렇게 동생답게 또 애교도 많고 철철 넘치게 잘해. 가끔 전화해가지고 뭐 그냥 막 선물도 사서 보내고 막 어? 언니 이것 좀 해봐 저것 좀 해봐 그리고 이렇게 가꾸는 걸 이쁘게 잘 하더라고요. 그러면서 어디서 은혜 받아가지고 날 따라왔는데 어디 어디 저 장례식장에서 예배를 드렸는데 장례식장에서 따라온 거예요. 예, 은혜를 받아가지고 말씀의 은혜를 받고 따라와가지고 지금까지 몇 년을 이렇게 어, 잘 지켜보니까 착하더라고. 피아노 선생 삼십 년을 했는데 어, 순복음교회 앞에서 여의도. 그래갖고 집도 몇 채 사고 그런데 안 됐어. 남편도 죽고 딸도 죽고 강아지조차 죽어버렸대.
응.
의지할 데가 없으니까. 그러니까 하나님만 바라보라 이거예요. 하나님만. 왜 자식이고 남편이고 딸이고 왜 의지하냔 말이에요. 그게 안 된다는 말이에요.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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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이거 솔로몬이 그 뜻이에요. 그 뜻. 괜히 이런 말 하는 거 아니에요. 솔로몬이 똑같아. 생활하는 것이. 그런 사람하고 똑같아. 그래서 하나님이 마음을 아프게 했지만은 너는 때렸다가 또 올려주고 때렸다 올려주고. 그래서 찾다 보니까 왕래를 하다 보니까 그이가 국무가 되다시피 돼버렸어. 알고 보니까 들어보세요. 우리 식구끼리잖아요. 아무나. 알고 보니까 호적을 했네요. 호적 지가 목사님 내가 혼인신고했어. 그래. <laughs> 그러니까 남편이 어디 있었는지 조금만 얘기하더라고. 그랬더니 그 문자를 보내봐. 그때 문자가 왔어. 혼인신고를 했대요. 아 그래서 이제 혼인신고하기 전에 뭐라고 그랬냐면 그 이제 법무사가 세 명이 사무실에서 일을 해요. 이 일을 큰 일을 했는데 법무사 중에 반장을 하나 뽑아놨어. 반장이 있는데 그 반장한테 가서 그랬대. 나도 사무인데 어? 솔직히 말해서 내 남편이 재산이 얼마인지도 모르고 살면 되겠어요. 재산이 얼마인지 좀 띄워주세요. <laughs> 그러니까 그러니까 그 사무의 그 무게가 얼마만큼 크다는 걸 알지요. 감히 누굴 띄워줘? 누구를 띄워줘요? 안 띄워줘요. 그러니까 그냥 그걸 잠깐 띄워줬는데 다 있더래요. 정태식 이름으로 구천경, 삼천경, 몇 조, 몇 조 다 있더래요.
할렐루야.
<laughs> 그래가지고 이것이 호적을 가서 다 해버린 거예요. 그걸 보고.
아멘.
그러면 반은 지거 아니요. 아무리 죽어도 나 갈라진다 해도. 응?
할렐루야.
그래가지고 법이 뭐 얼마나 어떻게 됐는지는 모르겠지만 이것이 이제는 남편 죽고 딸 죽고 강아지 죽고 다 해놓으니까 어디 의지할 데가 없으니까 밤마다 기도만 하는 거예요. 그냥 이제 하나님 앞에 붙들려 받, 붙들림 받아버렸어요. 나한테 은혜 받아가지고. 그래서 하나님이 그 사람을 지금 살리고 있는데 국물을 세워놨어.
주여.
결혼 혼인, 혼인신고를 해버렸다니까요. 이것이 약에 빠져가지고. 재산이 그렇게 많은 줄 알고. <laughs> 그래갖고 처음에는 안 하려고 그랬는데 처음에는 안 하려고 그래가지고 이게 이 우리 저기 부원장님 그때 그 선교사 하나 오라 그랬잖아.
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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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러니까, 그, 어허, 그,
너 안 하면은 이 선교사 팔자 고쳐줄라니까 너는 꺼져. 그러면 내가 그랬어. 그랬더니 예? 그 따로 왔어 또. 어, 다른 사람 섬겨주려고 했는데 그 선교사 왔잖아. 그러면 회장이 왔잖아. 그럼 다른 사람 해주려는데 내가 또 왔더라고. 또 따로 왔더라고. 회장이 안 한다고 그러더니. 세상에. 그래가지고 자기가 팔자가 고친 거예요. 이제 사실은. 응?
아멘.
너 돈 때문에 갔잖아. 내가 퍼부었지 한 번은. 너 그따구로 행동하지 마. 하나님을 믿을래? 사람을 믿을래? 돈이 처음이 도, 돈이냐 사람이냐? 막 뭘, 뭘 했어. 언니 목사님, 내가 알았어. 내가 갈게. <laughs> 그래갖고 호적까지 해버렸으니 이거 소실, 솔직히 말해서 이 양반이 심장 수술해가지고 지금 오늘 내로 하는데 너 어떻게 될 거요? 마누라가 하잖아. 마누라가. 우리나라는 살 길이 있다 이 말이에요.
아멘.
할렐루야. 아멘.
회장이 노타치해도 이 양반이 선교사야. 우리나라 우리 교회 전도사고.
아멘.
누가 살려요?
아멘.
하나님이 하잖아. 이 양반이 안 하니까 하나님 하잖아.